안녕하십니까. 에이씨씨 솔루션 대표 이한입니다. 초성, 초저성장 시대에 지속 성장할 수 있는 대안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영상으로 어, 트렌드에 맞는 경영 전략을 어, 재수립하는 방법에 관해서 말씀을 어, 드리고자 합니다. 어, 거시적인 트렌드에 맞춰서 자사의 경영 전략을 어, 세우는 것은 어, 여섯 가지 측면에서 항목을 검토하는 거죠. 첫째는 거시 트렌드를 분석을 하고 그 분석된 트렌드 속에서 어, 결정된 영역의 산업을 분석을 하고 시장 분석, 고객 분석, 기술 환경, 경쟁자 분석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비즈니스의 성공 요소를 찾는 것입니다. 아, 트렌드 분석은 환경이 좋다 나쁘다 이런 차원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어, 지속 가능한 시장을 먼저 인식한 후에 어, 그 가운데서 환경을 심층적으로 분석해서 사업의 성공을 위한 성공 요소를 찾는 것이죠. 생성하는 시장과 성장하는 시장을 발굴한 후에 그 발굴된 시장에서 사업을 성공을 시키려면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는 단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분석하는 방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PEST 분석입니다. 그래서 거시 환경에서 지금까지 하는 방식과 다른 것은 트렌드를 분석을 해서 시대 흐름을 먼저 파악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네 가지 요소에서의 지속 가능성을 찾는 건데, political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economical한 부분, 소셜 부분, 테크니컬한 네 개 영역에서 지속 가능한 영역을 찾아내는 그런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네 개의 영역을 하나씩 나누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political한 부분입니다. 에, 잘 아시다시피 political한 요소는 정책과 가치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가치의 파괴가 일어난다든지 단절의 시대, 또 카오스 시대에서 오는 이런 변화들을 인지하고 그런 단계 속에서 지금 일어나는 커다란 트렌드는 세계화 가치라든지 글로벌 가치, 또 공생의 가치, 동맹의 가치들이 지금 무너지고 있죠. 이 무너지는 이 트렌드 속에서 각국은 자국 보호 우선주의를 실행한다든지 공급망이 재편성된다든지 대체 에너지를 개발한다든지 등의 정책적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런 거시적인 트렌드를 말합니다.
이러한 트렌드 속에서 소멸되는 분야는 전통적인 중공업 제조 분야는 소멸될 것입니다. 또 고비용이 발생하는 제조 분야도 역시 소멸될 것이고요. 그리고 보호무역의 영향으로 글로벌 공급망에 의존하던 제조업들도 크게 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중국과의 갈등에서 오는 글로벌 공급망의 불안정성은 증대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생성되는 비즈니스도 있어요. 친환경적인 제품이라든지 재활용 가능한 제품의 수요는 증대되고 있고요. 자국 보호 차원의 제조업은 투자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미국 내에서 반도체 투자가 일어나는 케이스죠. 또 한편 대체에너지 차원에서 이제 전기 자동차라든지 배터리 사업, 태양광 패널 제조 부분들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공급망의 불안정성에 영향을 미치는 분야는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내수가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political한 이 트렌드 속에서 소멸되는 영역도 있고 어, 생성되고 성장하는 영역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economical한 부분입니다. 에, 경제적인 요소로서 장기적인 저성장 시대가 지속이 되면서 글로벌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지고 독자 생존이 불가한 시대에 독자 생존을 해야 되는 이런 모순 속에 있는 것이죠. 이거를 극복하는 유일한 대안은 네트워킹을 통해서 생존의 대안을 찾아가는 커다란 전환의 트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구와 동맹을 맺을 것인가, 누구와 얼라이언스를 할 것인가, 아웃소싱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의 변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관계를 재정비를 해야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런 트렌드 속에서 소멸되는 분야는 독립적인 공급망을 가진 비즈니스와 전통적인 소모, 소매업은 소멸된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협업 기반의 플랫폼 기업이라든지 협업 서비스를 하는 비즈니스 모델, 예를 들면 운송, 숙박, 사무공간 서비스라는 분야는 성장할 것이고요. 또 산업 간의 협력을 통해서 가치를 창출하는 분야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제조업하고 아이티 업체 간의 협업을 통해서 자율주행차, 자동차가 그 개발되고 있는 경우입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인 에스디지에스에 부합하는 비즈니스 모델 등은 성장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제적인 요소에서 장기적인 저성장 시대의 모든 분야가 다 저성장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소멸과 쇠퇴가 일어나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비즈니스들은 성장하고 있고 생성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지를 하고 그런 소멸과 생성의 과정을 잘 들여다보고 그 속에서 경영 전략을 세워갈 필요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세 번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소셜 분야입니다. 사회적인 요소로서 중앙집권적인 중앙통제 시대에서 지방분권적인 개념으로 개성화를 강화한다든지 또는 다양화가 증대된다든지 복합 다원화 체계로 전환이 되는 그런 트렌드를 말합니다. 과거의 유형의 가치에서 무형의 가치가 중요하게 생각되는 사람들의 의식의 전화, 의식의 변화, 이런 트렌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 변화 트렌드에서 소멸되는 비즈니스는 중앙집권적인 서비스를 하는 분야라든지 본사가 중심이 돼서 서비스를 통합관리하는 이런 영역, 또는 물리적인 자산을 중심으로 서비스를 하는 이런 영역들은 아마 소멸될 것입니다. 예, 그, 예를 들면 부동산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한다든지 차량 가지고 비즈니스를 한다든지 전통적인 호텔들, 이런 것들은 에어비앤비 등에 의해서 소멸돼 가고 있죠. 예, 그렇지만 지역 특성을 살린 문화상품 또는 뭐 경험을 기반으로 하는 무형의 가치를 중대하는 여행업이라든지 교육, 건강, 헬스산업 등은 맞춤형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물리적 가치보다는 정보나 지식, 데이터 등의 무형의 가치가 중요해지면서 아이티 기술을 활용한 서비스는 부상하고 있고요. 자원을 공유하는 비즈니스 car sharing이라든지 공동 작업 공간을 활용하는 비즈니스 등은 성장하는 영역입니다. 소셜 영역에서도 역시 사람들의 의식과 행동 태도가 변화를 하고 있는 커다란 트렌드가 있지만 그 속에서 소멸되는 산업과 생성과 성장하는 산업이 나눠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기술적인 요소로서 정보통신 트렌드이죠. 지금은 뭐 인터넷과 정보통신이 대중화 보편화돼서 이것이 없으면 이제 생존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는데, 이 대중과 접촉을 하는 시대, 정보의 홍수 시대, 인터넷과 통신의 발달로 지구촌이 하나가 된 시대에 플랫폼 사회로서 일하는 속도가 상상할 수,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빨라진 이런 사회적 트렌드를 말합니다.
에, 여기서 전통적인 미디어 사업이라든지 소매업 등은 또는 수동적인 서비스라는 업체들은 아마 소멸될 것입니다. 단순 반복하는 업무들도 없어질 것입니다. 반면에 디지털 플랫폼이라든지 마켓플레이스 또는 클라우드 컴퓨팅, 원격 근무, 협업 툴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전개하는 영역은 성장할 것이고, 그 속에서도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등이 각광을 받고 크게 성공하고 있다고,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 네 가지 영역에서 소멸과 생성이 일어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사의 비즈니스를 이런 그 트렌드와 비추어서, 비춰보고 소멸되는 영역에서 빠르게 생성되는 영역으로 비즈니스를 shift 시켜야 될 것이고, 그 shift 시킨 영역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변화시키고 그 속에서 경영 전략을 세워나가는 이런 것들이 트렌드를 기반으로 한 경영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은 그 트렌드에 맞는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설정을 해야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포트폴리오 상에서 어, 트렌드에 맞지 않는 사업은 축소를 하든지 철수를 해야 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야 될 것이고요. 아직 트렌드가 성숙기로 넘어가지 않은 영역은 캐시 카우 역할을 하게 해서 현상을 유지하는 쪽으로 가되, 트렌드가 도입 단계에 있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은 이제 재투자를 한다든지 시장 진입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당장은 아니지만 수년 내에 일어날 수 있는 커다란 변화의 트렌드라 하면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그 트렌드에 편승할 수 있는 준비를 해가는 이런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설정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해졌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과거에는 제품 자체의 경쟁력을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짰습니다만은 이런 시대의 흐름에 맞는 시장의 변화, 고객의 변화, 상품의 변화를 종합적으로 보시고 그걸 베이스로 하는 포트폴리오를 짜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트렌드에 맞는 경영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는 열 단계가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거시 트렌드를 분석을 해서 트렌드에 맞는 영역을 설정하고 그 속에서 경영 전략을 어떻게 세워갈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